안녕하세요, 유한양행 주주님들. 주주님들의 수익을 올려드리는 주식남친 주남이에요. 8월 22일 유한양행입니다. 오랫동안 답답한 횡보만 이어지던 종목이죠. 그런데 오늘 역대급 호재와 함께 주가가 움직였습니다. 무겁게만 보이던 유한양행이 무려 2% 넘는 상승이 나온 겁니다. 이제 이 구간 돌파의 문에 서 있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주주님들, 세력들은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 항상 마지막 흔들기를 만들어냅니다. 개인분들을 털어내고 남은 물량으로 본격적인 끌어올리기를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호재가 왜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주가를 반드시 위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재료인지, 결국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제가 차트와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유한양행의 주가 전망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 주가가 오른 이유부터 한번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네, 같이 뉴스를 보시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유빅스 테라퓨틱스의 기술성 평가가 AA로 코스닥 상장 준비를 본격화하고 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술성 평가를 AA로 통과했다라는 건 단순히 연구를 잘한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너네 연구를 잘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너네 기술이, 이 유빅스 테라퓨틱스가 가진 기술이 뭐 할 것이다? 기술 상업화가 될 것이라는 얘기죠, 주주님들. 그러기 때문에 유빅스 테라퓨틱스의 코스닥 상장을 사실 예정되어 있다, 정해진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 유빅스 테라퓨틱스라는 기업과 2024년에 계약을 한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유한양행과 전략적 기술 계약을 맺은 회사라는 사실이죠. 유빅스 테라퓨틱스의 성장 스토리는 곧 가치와 직결이 된다라는 거죠. 유한양행의 선구안과 기업을 볼 수 있는 선구안과 가치를 한꺼번에 올리는 내용이 즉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어디에요? 이 뉴스 기사예요, 주주님들. 그래서 더 이어서 말씀드리면, 그래서 작년 7월에 유빅스 테라퓨틱스가 만든 전립선 암 치료용 UBX103이 있거든요. 그래서 UBX103을 유한양행이 라이센스 취득을 했다. 이 말은 이 UBX103의 상업화를 할 수 있는 권리를 누가 사왔다? 유한양행이 사왔다라는 겁니다.
이 말을 직역해서 말을 하면 유빅스 테라퓨틱스의 기술성을 인증을 받았는데 이 기술을 유한양행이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적은 비용으로 또 다른 파이프라인을 만들었다. 우리가 렉라자 말고 UBX라는 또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립선암 치료 시장이 주주님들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15조라는 겁니다. 어쨌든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유빅스 테라퓨틱스의 103에 관련해서 유빅스 테라퓨틱스가 상장을 진행한다고 했을 때 뭐 할 수 있다? 유한양행의 주가는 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근데 더 중요한 내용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유빅스 테라퓨틱스의 바로 TPD 항암 신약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TPD가 표적 단백질 분야라고 해서 우리가 기존에 약으로 공략이 불가능했던 단백질을 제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분야는 전립선, 똑같이 전립선암, 전립선과 유방암과 혈액암, 이런 암을 제거하는데 효과가 있다. 원래 기존 이 TPD 분야에서는 억제를 하는 게 우리가 항암이라고 해가지고 암이 더 심해지지 않게 했었잖아요. 근데 이 TPD가 실제로 활성화가 되면 이 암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암을 아예 없애버릴 수 있다 라는 의미거든요. 이거 굉장한 겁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그리고 또 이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알츠하이머, 즉 치매죠, 치매. 치매 같은 이런 퇴행성 뇌질환으로 이런 치매를 또 TPD로 뭐 할 수 있다? 없앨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 치료제에서 훨씬 근본적으로 집중과 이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모든 치료제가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바뀔 수 있어요? 억제해서 뭐 할 수 있다? 분해를 시킬 수 있다. 그래서 글로벌 빅파마, 뭐 머크라든지 BMS라든지 글로벌 바이오주들이 너무 많잖아요. 바로 이 TPD를 하기 위해서 달려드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게 왜 유한양행과 연관이 있냐를 보았을 때 이 기술을 먼저 뭐 했다? 계약한 회사가 유한양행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유빅스 테라퓨틱스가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 글로벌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 유한양행은 뒤에서 쩐주라는 거죠. 쩐주. 그쵸? 쩐주고 여기는 행동대장이다. 여긴 총알바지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 유빅스 테라퓨틱스에 유치된 투자금이 674억이다. 이 말로 보았을 때 유한양행의 주가가 움직이지 않는 게 뭐다? 누군가의 의도적인 눌림이다라는 겁니다. 눌림. 네, 그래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보면, 네, 그래서 제가 메모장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유빅스 테라퓨틱스의 기술성 AA로 통과가 됐다라는 것은 본격적으로 상장을 준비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 이 UBX의 수혜를 유한양행이 바로 받을 수 있고, 유한양행은 글로벌 파이프라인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TPD의 시장에서 유빅스 테라퓨틱스가 달려듦으로써 유빅스 테라퓨틱스가 일을 하고 행동을 하고 이 수혜를 그대로 유한양행이 받을 것이다 라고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치매도 해결하고 항암도 해결하고 기존 치료 방법이 완전히 달라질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제 세력의 흐름을 살펴보면 오늘 일봉을 누른 걸로 보아서 뭐와 함께 쏘아 올릴 것이다? 이평선의 에너지 응축을 통해서 주가를 시원하게 올릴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5일선과 20일선과 60일선과 120일선 이 선들이 모이면 주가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로 일봉으로 보았을 때 방향들이 모이고 있다. 이렇게 시원하게 올린 것은 60일 선을 끌어올리기 위함이다. 그래서 조금 더 그냥 일반 이평선이 아니라 최신에 가까운 지수 이평선을 같이 보시면 완전 모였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 날 뭘 기대해야 돼요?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라는 의미로 지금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에도 정배열의 초입 구간에 와 있다. 이거는 차트들이 상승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시원하게 가지 않은 것은 다음 주에 뭐 하기 위해서다? 주가를 시원하게 끌어올리기 위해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력의 의도가 지금 고점을 낮추면서 뭐를 진행했다? 매집을 진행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구간을 시원하게 올리지 못하는 이유는 과거의 매물들 때문이다. 매물대를 보면 그쵸? 이 구간에 많기 때문에 주가를 시원하게 올린다라는 것은 과거의 매물들을 본전을 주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주식을 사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올라가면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가냐를 생각해 보았을 때 12만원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 주가의 방향으로 보았을 때 오늘 3%를 올린 오늘 고점인 11만 8천원으로 보았을 때 아무리 많이 올려봐야 12만원까지다. 왜? 유한양행은 엉덩이가 무겁잖아요. 엉덩이가. 이거 끌어올리려면 쉽지 않다라는 얘기죠. 약간 코끼리 엉덩이를 들어 올리기 위함이니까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유한양행이 올라가지 못할 이유가 없다. 심지어 렉라자도 있잖아요. 제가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렉라자도 있다. 렉라자도 있고 이제 UBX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올라가지 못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렉라자의 경쟁자를 보았을 때 타그리소가 있잖아요. 타그리소가 있는데 타그리소는 이제 렉라자와 비슷한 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타그리소의 특허가 곧 끝나거든요. 특허가 곧 끝나면 이 빈자리를 누가 대체할 수 있다? 유한양행이 대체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보신 주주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더 추가 매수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현재 렉라자는 유한양행의 주가를 책임지고 있는 장남 같은 느낌이잖아요. 가장이잖아요. 가장. 지금 흐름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좋다. 왜요? 지금 일본과 많은 글로벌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유한양행이 올라가지 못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저 주나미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오늘 유한양행의 내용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세력의 흐름까지 모두 정리를 해드렸는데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 두었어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설정을 해두었는데 이게 화면이 바로 넘어가다 보니까 주주님들이 해킹인지 보이스피싱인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편의를 위해서 바로 넘어갈 수 있게 설정을 해둔 거다 보니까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에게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상단의 번호로 010-7254-9648의 번호로 유한이라고 종목명 보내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이렇게 거인이 될 수 있는 7가지 소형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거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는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큰 수익을 가져줄 수 있다라는 의미로 거인이라는 명칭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010-7254-9648의 번호로 종목명 유한이나 1번이 보이시는 화면처럼 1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고정 댓글로 저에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내가 장기적으로 기다리기 싫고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내고 싶다 라고 하신 주주분들은 제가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바이오 히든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얻으려면 바이오만한 게 없죠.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이 끝난 히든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세력의 매집 구간이 이미 끝이 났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골드 크로스를 그리고 있으면서 이번 주를 마지막으로 본격적인 움직임을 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빠르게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큰 수익을 단기적으로 얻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빨리 저에게 문자를 주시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주주님들이 진짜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얻고 싶다면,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얻고 싶다면 이 바이오 히든 종목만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주주님들에게 딱 한마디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주식하면서 마음을 똑같이 졸였던 적이 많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잠도 안 오고 오를 땐 지금이라도 따라가야 되나 늘 고민했는데, 저는 나이키의 모토를 보고 딱 떠올렸어요. 나이키의 모토가 Just do it이잖아요. 행동해라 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들도 상단의 번호로 010-7254-9648의 번호로 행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에게 종목명 유한이나 1번 또는 고정 댓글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복잡한 말 드리지 않고 저도 똑같이 버티고 있는 주주로서 저 혼자 잘 되는 게 아니라 주주님들과 같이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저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